으아!
아, 티니핑 여행가 이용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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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사랑해요. 해봐.
두 시부터 준비했는데 출발하니까 열두 시 반이더라고.
아!
세 시간 반이 걸려서
같이 준비해가지고 그 정도지. 나 혼자 있으면은.
멀리 여행 나온 건 처음이거든. 아, 도저히 일 시작하자 이제.
네.
맛있지? 맘마도 먹어야 돼.
네.
김은 왜 가져오신 거예요?
애들이 밥을 안 먹어. 김밥은 필승 전략이지.
아.
어, 저건 질 수가 없어.
두 개는 갖고 와야 돼.
하면 되죠?
김 몇 개 안 가져왔어?
어, 많이 안 가져가서 총 세 개인가?
정말?
혼자 해먹네?
오, 김 있으니까 또 바로 이렇게.
오, 얘 봐.
우리가
다음부터는 이거 가지고 오자. 턱받이. 그렇게 됐네. 너 나가자. 네, 감사합니다.
네.
계산을 왜 안 하세요?
아, 방금 옆에 구독자분께서 밥을 사고 가셨습니다.
아, 진짜요?
와이프분께서는 구독자가 아닌 것 같아요. 네, 표정이 좀 약간 좀 씁쓸하시더라고요.
아.
죄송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laughs>
근데 이거 처음 봐. 바다 본 소감이 어때? 처음 봤지?
네. 으아! 아, 네.
내가 또 몇 개를 못 챙겼어요. 한 그릇 먹었죠? 어떤 게 먹히고 어떤 게 요거, 요거 안 먹는지 한번 실험해보자. 또 이런 거 왜 사왔어? 라는 얘기 하고. 더, 더 가져가야 돼. 다 들고 왔다고 하면 안 혼나. 생각보다 많이 샀다. 과연 나는 안 혼날 수 있는지 첫 마디가 뭘지 한번. 자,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어.
이런 걸 왜 샀어?
엄청 많이 갔네?
괜찮아?
어.
괜찮은 거 맞지?
어.
꺼냈어?
음, 엄마 여기 있어.
아니, 그냥 담요 덮으면 되지 뭐. 근데? 현실, 현실.
이모타 탈래.
안 돼, 안 돼. 지훈이 타야 돼. 태아는 내일 태워줄게.
놀러 오는 것 자체가 일이네요.
나도 나지만 와이프도 그렇고 애들 챙기기 바쁘고 뭐 즐길 틈이 없어. 좋은 기억 남겨주려고 오는 건데 기적이 티니핑, 티니핑이면 사실 천국이거든. 아빠가 좋아, 티니핑이 좋아.
아빠.
<laughs> 아, 좋아, 좋아. 미리 파악해라. 후의 삶은 지금도 이거 안 넘어지게 내가 보고 옆으로 와서 앉아야 되고. 뭐, 뭐 여기도 먹는 소파 옆에 봐.
세세한 또 디테일이.
넘어질까봐 다 저렇게 또.
아, 이런 게 또
디아블로를 치면은 알지? 팔라딘 해머가 나갔나? 기본적으로 나가는 막 스킬들. 힘듦과 기분 좋음이 공존해.
그래도 좋으시죠?
뻔한 얘기를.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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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티니핑 여행가 있어. 용해. 어.
돈 내야 되는 것 같은데? 삼백삼십 원 내라는데?
베베핀 손내야 돼.
돈 내야 돼.
네, 얘들아. 딴 거 볼까?
티야, 티야, 나 베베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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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핀.
티니핑 오백오십 원이야. 오백오십 원이야. 그러면은 뽀로로.
나 뽀로로 안 좋아해. 뽀로로는 진짜 웃기잖아.
웃기면 좋지. 바퀴 공연 둘리가 있다고? 와, 이거 이십이 분 공짜야 얘들아.
응?
재밌지? 재밌네. 재밌지 얘들아. 둘리로 오늘 강릉 밤을 불태워보자. <laughs> 결국은 장소만 바뀔 뿐 육아밖에 안 하는 거야. 애들이 좋아하면 됐어. 다 식었잖아 김밥.
엄마 아빠의 삶이군요.
아우 콜라. 인스턴트 맛이 난 너무 좋아. 내가 쇼츠를 지금 짜내잖아. 우리가 도파민을 터트려야 된다고. 도파민을 터트리려면 나도 도파민이 터, 터져야 돼. 그러려면 인스턴트 많은 게 없어요. 먹으면서 <laughs> 뇌가 터지거든. 내장지방도 터지고 지금. 나는 살을 많이 발라내. 농약을 없애는 거지.
와, 무슨 복숭아 껍질을 그렇게, 와.
썩어가지고. 한우로 치면은 여기 최정상급 살들만 골라내는 거지.
지금 이게 설마 몇 개야?
몇 개인지 맞춰봐. 음. 영상 보낼 때가
또 아닌 것 같기도 해가지고.
어떻게 보신 거예요? 그냥 갑자기 보이신 거예요?
아니 나 저기서 언제부터가 저기 보이더라고. 저기 설마 저기 사람 머리가.
온다 온다.
왔네 왔네 왔네.
네.
예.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네네. 사람 같긴 하죠.
아, 다행이다.
근데 지금 나, 나 말고도 의심하는 사람들 많았잖아, 그지?
옆에서도 난리 났었긴 했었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최초로 신고한 사람인데.
아, 예. 예, 도표구 노란색 도표가 떠 있는데 작년 거여가지고 때가 타다 보니까 검은색으로 지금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작년 거 확실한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아, 아니.
바쁘신데, 예, 아이고. 아마 이런 느낌으로 해석이 되는 안 걷어갔대요. 그래, 저 녀석만 남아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예. 사진요, 예, 예. 다행이긴 하다, 진짜. 아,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서인 사람들도 사람 머리야? 막 이러면서.
다들 그랬어. 아, 오늘 좀만 쉬자, 이제.
네.
우리. 아, 낚시 나고 싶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와! 으아! 나 힘들어. 자, 자, 일어나야 돼. 아마 쉬하면 어떨 것 같아? 수면 타자 계속 벌어지는 거야. 얘네 지금 여기 안 앉으려고 하지. 시아는 지금 이러지. 네. 아, 큰일 났다. 먹어, 빨리 먹어. 육아는 군대와 같습니다. 군대는 빨리 갔다가 빨리 전역하면 좋죠. 조금이라도 젊을 때.
일로 와, 빨리 씻자. 빨리 와.
아니야, 노아 안 간대. 노아 지금 혼자 있어.
빨리 옷 입어. 알았어. 급하게 빨리 먹어야 돼. 와이프랑 애들 자고 있거든. 시간이 지금 이십 분밖에 없어요.
이게 또 아빠의 식사인가요?
예전에는 애가 자고 있을 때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왔어. 먹다가 와이프랑 터치해가지고 와이프도 먹고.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게 예전에 오셨었어요?
어, 자주 왔어, 여기. 첫 여행이 강릉 여행이었어. 여기를 왔는데 너무 맛있었어, 그때는. 육 년 전이야. 애호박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걸쭉하게 맛있었는데 오늘 한번 또 기대해보는 거야. 어, 일단은 여기 오늘 애호박이 좀 들어가 있고 사람이 많아가지고 정말 오래 걸렸어.
비주얼이 좋은데요? <laughs>
강릉 올 때마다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와이프랑 필 받아가지고 한 세 시간 걸려서 이거 먹으러 온 적도 있어.
전 너무 맛있는데요?
첫 충격 나도 잊지 못해. 음, 맛있지? 음. 이 맛을 찾으려고 서울에 돌아다니잖아. 왜 못 쫓아오지? 흉내라도 못 내더라고. 가자 이제.
어, 아니, 나는 모해가 좋아.
노아야, 집이 제일 좋지? 모래 좋았어?
잠깐만, 집에 가서 또 심심해하니까 놀다 가려고. 시아야, 지훈이 까꿍 해줘.
까꿍. 까꿍, 까꿍, 까꿍.
<laughs> 시아야, 바다에서 모래놀이 한 게 재밌었어? 놀이터에서 논 게 재밌었어?
아, 놀이터.
뭐?
육퇴를 끝냈습니다. 바다는 실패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좋은 기억들이 머릿속에 조각으로 남았을 것이다 라고 정신승리했습니다.
뒤에서 얘기해도 돼?
머리카락만 나와.
이렇게 이렇게?
어, 됐어 됐어.
생각보다 덜 힘들었어. 항상 안 힘들려고 막 했던 것 같아. 근데 힘들 각오를 하고 가니까 덜 힘들었고 부모가 해야 될 일이지 하면서 진짜 이 악물고 했거든? 그렇게 하는 내 모습 속에서 옛날에 우리 엄마가 <laughs> 나를 키웠을 때 쓸 것 같은 그런 애써서 이렇게 어, 어릴 때 이런 좋았던 기억들이 있어.
우리, 우리를 이렇게 키웠구나.
분명히 엄마 아빠가 엄청 노력한 걸로 인해서 기억이 안 남더라도 마음으로 남을 거야.
우리도 하여튼 다음부터 더 고생할 거란 마음으로 한번 다녀보자고.
그래, 고생할 마음을 먹어야 돼.
그래, 알았어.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그리고 피부 관리 잘하세요. 저 완전 장난 아니네. 불빛도 있으니까.
<laughs>
네.